사 장 행복을 위해 고통과 실패를 감당할 수 있는가? 사. 실패 다음은 행복이 올 차례다. 나이 마흔이 간 넘어 척추협착 진단을 받은 후 육체적인 노동인 간호사 일은 할 수 없었다. 세상 참 재미없었다. 그 잦았던 차 사고도 나지 않았고 일하지 않으니 피곤함도 덜하고 시간도 여유 있었다. 하지만 정신은 바짝 마른 논두렁이었다. 첫째로 경제적으로 여유가 없어졌으며 경력으로는 다시 간호사로 복귀할 수 없으니 반장애인이었다. 일 년을 넘기면서 더해가는 우울감은 나아짐이 없이 살다가는 꼭 죽을 것 같아 찾게 된 것이 종교였고 요양원이었다. 요양원을 시작하고 싶지만 막내가 걸렸다. 아직 초등학교 사 학년이니 등하교를 해줘야 했다. 주변에 같은 학교에 다니는 친구도 없어 카풀로 대신 등하교를 도와줄 누구도 없었다. 차로 십에서 십오 분 걸리는 거리는 절대 어린아이가 걸어 다닐 거리가 아니었고 혼자 다니게 하면 아마 아동학대로 부모가 끌려갈 일이다. 그렇다고 앞으로 아이들이 초등학교 끝날 때까지 이 년을 더 기다리다가는 미치거나 죽을 판이었다. 고민 끝에 첫째, 둘째가 다니는 고등학교 근처의 초등학교로 전학시켰다. 등하굣길을 언니들과 함께 대중교통으로 보내려는 속셈이었다. 마지못해 전학을 간 막내딸은 너무 힘들어했다. 새로운 학교로 옮기기에 이미 나이가 들었고 새 학교에는 나름 친한 친구 그룹이 있어 딸을 끼워주지를 않았다. 더구나 공차고 나무를 타며 남자아이들과 놀던 딸은 그곳 남자아이들 주변을 배회하며 우울해했고 스트레스를 받았다. 결국은 약속했다. 딱 일 년만, 아니 반년만 지내보고 그래도 싫으면 다시 돌아가기로. 속으로 그때까지 제발 좋은 친구를 만나길 학수고대했고 다행히 지금도 평생 친구가 된 고마운 친구를 만났다. 요양원을 계획대로 할 수 있게 도와준 막내딸의 희생은 평생 갚을 빚이다. 그리고 시작한 요양원에 나의 모든 시간과 노력을 쏟아붓는 내 인생 최대 몰입의 기간이었다. 이혼 대신 선택했고 죽음 대신 선택한 만큼 마지막 딱 한 번 나에게 주는 기회였다. 십오 년 동안 남편 떠받들고 살았으니 살림과 육아는 이제 남편 차례라는 마음뿐 미안한 생각은 들지 않았다. 그에게도 마지막 찬스였다.
난 여기까지. 이제는 너 차례. I'm done. It's now your turn. 이라고 외쳤다. 기대한 것 이상으로 요양원은 손댈 곳이 많았고 배울 것도 많았다. 당연했다. 평간호사로만 일을 했을 뿐 관리직이나 하다못해 구멍가게도 해보지 못한 무경험자였다. 게다가 어설픈 영어로 남의 나라 땅에서 다른 인종들을 대상으로 법을 알고 규칙을 따르기란 쉽지 않았다. 아마도 나의 벼랑 끝 상황이 아니었더라면 혹은 조금이라도 요양원 생태계를 알았더라면 쉽게 덤비지 않았을지도 모른다. 원래 무엇이든 누구든 모르면 용감하다. 그리고 닥치면 해야 한다. 쇼는 계속되어야 한다. 남편은 비록 나와 사이는 좋지 않았지만 갑자기 변신한 비장한 부인을 마주해야 했다. 더 나아질 관계를 기대하고 사업을 허락했으니 능력 있는 남자는 다방면으로 도왔다. 첫째, 하루아침에 떠안긴 살림을 도맡았다. 그때까지 그가 유일하게 부엌에서 할 수 있었던 일은 손수 커피를 끓이고 간단한 샌드위치 정도 만들 수 있었다. 심지어 전기밥통을 작동할 줄도 몰랐다. 첫 이혼 위기에 이런 걱정도 했다. 이혼하면 그는 굶어 죽을 거라고 생각하고 아직 때가 이르다고 생각했었다. 이제 사람은 누구나 닥치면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는 신념으로 밀어붙였다. 남편은 첫 반년은 아이들의 등하교를 맞추느라 퇴근도 오후 세 시에 하고 이어서 취미활동도 부지런히 데리고 다녔다. 절대로 맥도널드로 끼니를 때우지도 않았으며 일 년이 지나니 불고기 양념도 직접 할 줄 아는 살림남으로 변했다. 주말 중 토요일은 요양원에 와서 건물 보수할 곳들을 책임져 주었고 그 복잡한 경리를 떠맡아 주었다. 참으로 다행스럽고 고마운 일이었다. 그의 진정성은 냉전시대의 거대한 빙하를 녹여 서서히 작은 덩어리로 쪼개졌고 바다와 한 몸을 이루기도 했다. 집중적으로 마음 치료가 되는 곳들을 찾아다니던 때였다. 자연스럽게 친구의 인도로 교회에 다니게 되었다. 요양원을 시작했고 늦게 일을 마치고 돌아오는 길에 교회에 매일 들렀다. 문 잠긴 교회 건물 뒤쪽 아무도 보지 않는 후문고리를 잡고 기도를 하고 집에 갔다.
암흑 같은 현실에 모든 것이 간절했으니 교회 문고리는 내 생명의 동아줄이었다. 그러다 어느 일요일 늦은 오후 그날따라 조금 일찍 마치고 교회를 들렀는데 교인 누군가의 결혼식이 있었고 피로연이 끝나던 때였다. 문을 잡고 기도하는 나를 목사님이 발견하시고는 누구인지 매우 궁금하셨다 했다. 기독교인 엄마의 조언대로 기도하고 난 후 감사헌금을 봉투에 넣어 이름도 없이 문틈 사이에 밀어 넣었더랬다. 그날 이후 목사님은 교회 열쇠를 주셨고 그때부터 나의 새벽 기도가 시작되었다. 지금까지도 남편은 요양원 운영 칠 년 동안 깜깜한 교회에 들어가 홀로 기도하고 성경 공부한 것을 꿈에도 모른다. 첫 일 년 반 동안은 일요일도 없이 요양원 출근을 했으니 교회에 따로 갈 수 없었다. 하지만 복잡하고 쌓이는 스트레스로 예배가 너무 절실해졌다. 일요일 아침 할머니들 차 마시는 시간이 끝나자마자 부랴부랴 차를 몰고 이십 분 거리를 가서 열 시 반 예배드리고 목사님 축도하시는 사이 빠져나갔다. 다시 미친 듯이 차를 몰고 요양원에 도착하면 딱 열두 시 점심시간에 맞출 수 있었다. 그렇게 나의 몸과 정신의 두 피난처 사이를 오고 가며 오직 요양원과 교회에 열정을 쏟아부었다. 다행히 아이들은 아빠의 보호 아래 잘 자라주었다. 나중에 들은 얘기인데 한날 막내와 둘째 딸 사이에 차표가 하나밖에 없었단다. 둘째가 막내에게 자기 책가방을 주고 전차를 태워 보내고 집까지 걸어갔었다는 얘기를 듣고 가슴이 참 애잔했다. 너무 기특했고 끈끈한 자매애를 볼 수 있어서 흐뭇했다. 해를 거듭하면서 요양원은 한 가지만 빼고 어느 정도 안정되었다. 경제적인 것은 심히 불안정했다. 아무리 환자를, 노인분들을 돌보는 일이었지만 엄연한 사업이다. 돈 걱정 없는 자선 사업이면 오죽이나 좋으련만 호주의 요양원은 지자체에서 하는 것을 빼면 다 개인적인 재정 능력에 달렸다. 환자들 호주머니에서 돈을 내야 하는 요양원은 꼭 필요하지 않으면 가지 않는다. 왔어도 양로원에 자리가 생기면 떠난다. 이런 생태계에서 살아남는 요양원은 그리 많지 않다. 시설이나 동네가 좋은 곳 이외에는 다 휘청휘청한다.
내가 시작하기 몇 년 전에 정부의 예산 삭감으로 상황이 완전히 바뀌었다. 다행히 첫 이, 삼 년 동안은 남편의 월급으로 지탱할 수 있었다. 시작하고 얼마 안 되어 이런 상황을 집주인하고 상의했다. 오십이 침상의 건물 렌트비는 침상이 다 차든 안 차든 오십이 베드로 계산된 고정비였다. 처음 중환자들을 정리한 뒤 줄곧 확보율 육십 퍼센트 정도로는 늘 적자였다. 건물주에게 오래된 건물 보수를 우리가 고치는 조건으로 렌트비를 줄여달라고 했다. 주인은 삼십 퍼센트 정도를 줄여주며 나중에 정산을 하자는 말을 농담처럼 했다는 것을 나중에 알았다. 원래 다급한 사람은 듣고 싶은 말만 듣는 법이다. 호주에서 요양원은 법이 바뀌지 않는 한 양로원과 경쟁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깨달은 후 나의 열정이 식어갔다. 그리고 나의 오 년 권태기 주기도 넘었다. 그때쯤 남편과의 사이가 좋지 않자 두 번째 이혼의 위기가 왔다. 남편이 이혼을 제안했고 그러기 위해서는 우선 요양원을 복덕방에 내놓았다. 몇 달이 지나도 한 명도 보러 오지 않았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 병원 이곳저곳에서 노인들이 들어오기 시작했고 빈방을 치우기가 바빴다. 분위기는 완전히 뒤집혔을 뿐만 아니라 우리의 관계도 다시 좋아졌다. 너무 신이 나서 다시 눈썹을 휘날리며 뛰어다녀도 피곤하지 않았다. 과격한 할아버지를 순한 양으로 만드는 데 도사였고 밥 안 드시는 할머니는 아예 육 개월 아기 이유식 먹이듯이 붙들고 먹였고 짜증 부리는 요양보호사들도 그냥 투정 부리는 것 같아 귀여웠다. 빚을 청산했으니 우리는 요양원을 내놓을 적기라 생각하고 다시 시도했다. 딱 한 명이 요양원을 보러 왔는데 중국 간호사인 그녀는 칠 년 전에 나를 꼭 닮았다. 요양사업에 완전히 꽂혀서 흥분을 감추지 못하는 것이 어설프기 짝이 없었다. 아이고 하나님은 어찌 이리도 내가 다 포기하고 손을 놓으니 일하기 시작하시나요? 눈도 감지 않고 뛰어다니며 감사기도 하는데 삐죽삐죽 웃음이 새어나왔다. 그녀는 내가 요양원을 주고 산 값에 칠 년 동안 못 받은 나의 월급 딱 그만큼 더해서 내가 내놓은 값을 수락했다. 그렇죠, 하나님. 불행 다음은 행복이고 실패 다음은 성공인 거죠? 이런 날이 오고야 말았다.
하지만 갑작스런 쓰나미는 매우 빠르게 성공을 뒤엎었다. 새로운 예비 임차인이 생겼다고 건물주에게 말을 했다. 그런데 다음날 팩스 한 장이 들어왔고 몇 년 전에 지나는 말로 했던 나중에 정산할 수도 있고 하면서 건물세를 깎아주었던 것을 종이로 증명해 주었다. 기억에도 없는 그 짤막한 내용은 버젓이 팩스 위에 쓰여 있었다. 나중에 정산한다. 고. 건물주는 허름한 건물을 부수고 커다란 연립주택을 만들려고 계획 중이었다. 그때까지 우리가 건물 보수를 직접 해가며 쓰기를 원했었고 우리는 상호 협의로 윈윈 한다고 생각했었다. 그런데 건물주는 자기 사업을 추진하기에 아직 일렀다. 무서운 괘씸죄의 덫에 우리를 걸어놓은 건물주는 갑자기 조물주 행세를 하였다. 사 년간 깎아준 셋값을 다 토해내야 했다. 이런 지저분한 계약에 실망해 새 임차인이 안 사겠다고 할까봐 또 얼마간을 깎아주고 나니 처음에 절반값으로 사업을 처분할 수 있었다. 믿었던 도끼에 발등을 찍힌 우리는 돈을 잃은 것보다 배신에 분노했으며 어리석음으로 인해 생긴 자괴감으로 나는 처참했다. 분명히 내가 맛본 성공과 행복은 가까이 있었지만 겹겹이 쌓인 포장으로 나를 현혹하고 있었다.